유튜브에 내 동영상 등록하기. 자, 드디어 유튜브에 여러분의 동영상을 올려봅시다. 기쁘시죠? 하지만 여러분이 제작한 동영상을 유튜브에 등록하기만 하면 많은 사람들이 볼것 같죠? 처음 개설된 유튜브 채널에 등록된 동영상은 사람들에게 노출이 잘안 된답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등록할 때 정성껏 신중히 등록해야 조금이라도 상위에 노출될 수 있답니다. 잘 아시겠죠? 자, 한번 해봅시다. 먼저, 상단 메뉴 중 동영상 올리기를 살짝 클릭해 주시고요. 동영상 업로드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동영상을 올릴 수 있는 화면이 짠! 하고 나타나는데요. 동영상을 이곳으로 드래그해서 바로 등록하셔도 되고요. 이곳을 클릭해서 동영상을 등록하셔도 됩니다. 여기서는 클릭해 보겠습니다. 유튜브에 올릴 동영상을 선택하세요. 아직 동영상이 준비 안된 분들은 USB에서 제공하는 샘플 동영상을 선택해 주셔도 됩니다. 열기를 클릭하세요. 자, 그러면 동영상 정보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하나씩 입력해 볼게요. 먼저 동영상 제목을 입력합니다. 동영상 제목은 검색 결과 페이지에 이렇게 노출되는데요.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 이 제목을 보면 동영상을 클릭을 할까? 라고 생각하면서 제목을 입력해 보세요. 또한, 동영상 제목은 검색 결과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검색되고자 하는 키워드를 포함해서 입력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동영상을 설명하는 문구를 입력해 보세요. 동영상 설명 문구는 제목 바로 밑에 노출되는데요. 어떤 동영상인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작성해 주세요. 또한, 동영상 설명 문구도 검색 결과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핵심 키워드를 포함해서 입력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태그를 입력합니다. 동영상과 관련된 키워드를 태그에 등록하시면 검색 결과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상위 노출을 위해서 동영상과 관련 없는 태그나 제목, 설명 등을 입력하는 것은 좋지 않은 방법이오니 신중히 생각해서 입력합니다. 자, 이번에는 우측 공개 설정 메뉴를 클릭해 볼까요? 현재는 동영상을 등록하면 모든 사람이 볼수 있도록 공개 상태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보지 못하고 여러분만 동영상을 볼수 있게 하려면 비공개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지금이 아닌 특정한 날에 동영상을 등록하려면 예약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미등록은 무엇일까요? 미등록으로 동영상을 등록하게 되면, 동영상 주소를 알고 있는 사람만 동영상을 볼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미등록 동영상은 유튜브에서는 검색이 안 되고요. 여러분의 친구 또는 알고 있는 사람만 보여주고자 할 때, 미등록으로 등록하시면 됩니다. 미등록으로 동영상을 등록하면, 동영상 주소가 생성되는데요. 그 동영상 주소를 친구나 회사 동료에게 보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공개를 선택합니다. 동영상 미리 보기 이미지를 선택하세요. 동영상 미리 보기 이미지는 검색 결과에 이런 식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기본 정보를 모두 입력하신 후, 상단 메뉴 중 게시를 힘차게 클릭해 주세요. 짜잔! 드디어 여러분의 동영상이 유튜브에 등록되었습니다. 이 주소가 동영상 주소입니다. 이 주소를 많은 사람에게 알려주세요. 블로그나 카페, SNS를 운영 중이라면 이 동영상 주소를 홍보해 주세요. 왜냐고요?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여러 사람들이 내 동영상을 많이 봐주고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면 노출순위가 조금씩 올라가게 됩니다. 아무튼 동영상을 올리면 많은 사람이 볼수 있도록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내 유튜브 채널에 동영상이 잘 등록되었는지 확인해 볼까요? 메뉴 더보기를 클릭하시고요. 내 채널 바로 가기를 클릭합니다. 우와, 정말 동영상이 잘 등록되었군요. 클릭해보세요. 네, 좋습니다. 네? 등록한 동영상의 제목을 변경하고 싶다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동영상 밑에 동영상 수정 버튼을 클릭해보세요. 자, 그러면 동영상 정보를 수정할 수 있는 화면이 짠! 하고 나타납니다. 바로 수정해볼까요? 상단 메뉴 중 저장을 힘차게 클릭해 줍니다. 어때요? 유튜브에 동영상 올리기 참 쉽죠? 어때요? 강좌가 마음에 드시나요? 동영상 밑에 교육용 CD 바로 가기를 클릭하거나 에듀 CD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교육용 CD와 USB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고 듣고 클릭하면서 배운다. 컴맹도 가능 바로 접속해 보세요.